이 시민활동가 17년째 되어가고 있지만 또 이 영역에서 많은 일들을 해 나가야죠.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세상이 금방 바뀌지 않고 또 바뀐다 해도 법과 제도가 바뀌는 그 시기만큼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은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. 뭐든 그냥 단방에 금방 이렇게 바뀔 것 같으면은 우리 대한민국이 몇 번 뒤집어졌다, 까버졌다, 엎어졌다, 일어났다 그랬겠죠. 근데 지금 아마 여러 방향에서 개혁들이 추진되고 있고 그런 추진되는 방향들이 조금은 더디게 갈 수는 있습니다. 그게 현상입니다. 그게 입법부가 어떤 법 개정이라든지 제정을 해놓고 또 그 유예 기간이 있지 않습니까? 유예 기간 동안 행정부가 또 해야 될 것들이 있고 또 사법부도 그거에 준해서 준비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근데 사람들이 뭐 대통령이 바뀌었고 그리고 또 민주당 다수석을 가지고 왜 못하는가라는 생각도 하지만은 그 시간들이 상당히 깁니다. 그리고 입법부에 통과됐더라도 충돌되는 부분들도 많거든요. 그런 것들도 협의를 통해서 많은 것들을 조절을 해야 되다 보니까 아마 시간이